선생님, 이 이불들은 뭐예요?
이거요. 이거는 인견이라고요. 풍긴견. 여름만 되면 정말 제일 인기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지금 저희가 10년을 넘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나무 껍질에서 추출해서 차가운 성질이 있어요. 여름에는 못이 아니면은 인견인데 이 인견을 충무 누빔이라 해서 누빔을 이렇게 아주 곱게 해요. 그런 공기층이 살아나요. 공기층이 살아나서 몸에 안 달라붙고 잠자리에 들면 쾌적하고 좋아요. 근데 색상이 이제 뭐 흰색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여름에는 이렇게 시원한 블루도 잘 나가죠. 근데 거의 흰색이 깔끔하고 예쁘기는 해요. 근데 이런 색들도 이제 시원해서 잘 나가고, 뭐 어머니 할머니들 같으면 이렇게 핑크색도 좋아하고, 뭐 총각 같으면 때 안 탄다고 이렇게 염색한 것도 있어요. 있고 베개니트 세트를 있고요. 이렇게 옛날부터 전에 내려오는 물건만큼 좋은 게 없고, 자연 소재는 몸과 같이 숨을 쉬잖아요. 그래서 잠들었을 때 몸하고 마음하고 다 충전이 돼서 진짜 한여름 쾌적한 잠자리 될 수 있습니다.